네, 오늘 아무 말 동영상을 하나 올리고 방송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무 말 동영상은 <laughs> 아따 제자가 드디어 대구 제자가 대구에서 아무 말 동영상은 여러분들 주식이 1도 없으니까 굳이 볼 필요가 없으시다. 턴이 내 기분 나는 대로 씨부리대는 말이기 때문에 욕도 나온다 중간중간에. 그래서 여러분들 굳이 안 보셔도 된다. 기분 나쁠 수 있어. 보시지 마시라. <laughs> 대구 제자가 드디어 111% 수익을 냈다는 동영상 댓글이 올라왔네요. <laughs> 작년 보다가 2배 더 벌고 있다 이 말도 했고, 또 지난달에는 작년보다가 3배에서 4배 더 벌었는 거로 내가 알고 있거든. 이런 상황에서 드디어 5월달에 111% 유진로봇에서 냈다. 이 방송이 딱 이 댓글이 들어오고 나니까 턴이 하나 확신하겠네. 역시 주식은 실력이 좋아야 된다 하는 이 결론이, 이런 conclusion이 날 수밖에 없어. 실력이 모자라는 사람들이 주식으로 안 되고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된다 하는 결론이 이제 나오네. 나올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 또 우리 태현님이 끝없이 돈 벌고 계시네. 끝없이. 이것도 보면은 이런 상황들도 역시 태현님도 실력이 좋으시죠. 그래서 대구 제자와 태현님만 놓고 봐도 역시 턴의 결론, 실력이 좋아야만이 본인의 능력이 capability가 ability가 capability 또는 어빌리티가 좋아야만이 주식으로 earn money 한다는 거가 명확하다는 거지. 이거는 사실관계에 따라서 이거 확실하다는 거지. 그냥 어떤 종목 10배 갈 거야 이런 소리들을 씨부리는 아들은 주식으로 100년 1000년 해도 안 된다 하는 거를 역시 확신할 수 있네. Convince. 확신을 하겠다는 거야. 그러다가 대구 주식 강연에 1차, 2차, 3차 강연에 다 참여하셨던 S멤버 대구 분들이 주식으로 점점 돈을 벌어가고 계시거든. 그것도 역시 그분들이 실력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기 때문에 돈 버는 거가 돼가고 있다. 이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 어떤 사람은 여기 3년 전, 4년 전에 들어왔던 구독자분들도 아직도 비실비실거리고 있지. 대도 안 한 매매들을 하고 있는 것들이 많거든. 그런 연놈들 많이 있어. 내가 알지. 되지도 않은 매매를 계속하면서 의하면 좋을까요? 이런 개소리들을 하는 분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거든. 마치 북극곰한테 10,000원 주면 얼음은 안 녹을 거야. 이 수준의 대도 않은 생각들을 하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다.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서 돈을 벌 수가 없다 하는 생각들이 더더욱 명확해지고 있다는 거지. 확실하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 잔소리나 혹은 어떤 사고를 할 때, 아, 내 생각이 조금 심하나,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잘못됐나 라고 고민을 하는 지점이 있긴 있어요. 그런데 막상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역시 <laughs> 그런 명확해. 명확해. 그래서 대구 제자는 비록 내한테 공부를 5년간 했는 이런 <laughs> 미친 짓을 하긴 했지만 이제 되네 보니까 이제 지기를 가고 있는 거다. 이분은 내년에 작년에 비해서 원래 2배 벌었다 하는데 내년에는 올 하반기에 2배 더 벌어라. 그럼 4배 아이가 작년에 비해서. 그 내년에는 거기에서 2배를 더 벌어. 그러면 작년에 10배가 될까 아이가 대구 제자야. 그러면 니 <laughs> 10배 더 번다니까. 그 길이 지금 열려 있다. 명심해라. 우리 구독자분 태연님께서 월 2천에서 4천 번다 않카나 니는 500에서 1000만 원을 벌어야 되는 거 아이가 라고 형은 생각한다. 그래서 제가 오늘 굉장히 조금 이 뭐냐 감회가 새로워요. 아, 왜 저렇게 되지도 않은 투자들을 할까라는 생각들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 왜 주식을 배우지 않을까? 왜 실력을 키우지 않을까? 그러면서 왜 피 같은 돈을 블러드, 피 같은 머니를 저렇게 쉽게 잃어버릴까? 왜 주식으로서는 2천, 3천 잃는 거를 아주 쉽게 생각하면서 왜 돈을 많이 주고 주식을 배우지 않을까? 내한테 배우라는 말은 아니다, 그랬죠. <laughs> 하는 생각들을 참 많이 했는데 이 견해 차인 거라. 아, 실력이 있어야 돈을 번다는 생각들이 명확 안 한 거라, 내 보니까. 거기에 대한 확신을 못하고 있다는 생각들을 이제 명확히 하겠네. 나는 이제 이걸 더 명확해졌어. 태연님과 대구 제자는 자질이 다르거든. 태연님 같은 경우는 자질이 되게 좋으신 분에 속해. 그래서 쉽게 돈을 버는 거지. 월 2천에서 4천. 이하면 또 태연님은 가상인물이다 이지랄병 하는 것들이 있는데 <laughs> 몰라. 네 마음대로 씨부리 되라. <laughs> 그러니까 이 태연님은 자질이 좋으시니까 2천에서 4천 버는데, 대구 제자 같은 경우는 자질이 태연님보다 좋지 못하지. 그런데도 오랜 시간 주식을 단계를 받아갖고 배우니까, 그리고 본인에 대한 변화들을 self change를 해내는 거지. 아에 대한 변화를 해내니까 주식에서 이제 답을 좀 내는 거지. 되나? <laughs> 그런 거니까 턴으로서는 주식으로서 돈을 벌려면 능력을 갖춰라는, 능력이 좋아야 된다 하는 그 결론들이 명확하고 더 명확해지는 순간이다. 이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면 자질이 부족한 대구 제자도 실력을 갖추니까 돈을 벌잖아. <laughs> 이야, 니 정말 대단하다. 우리 태현님을 갖고 가상의 인물이라 하는 씨바 같은 연놈들도 많이 있고, 구독자부 이래 신하니까 내가 가상인물 아니라니까. 대구 주식 강연에 오셨던 분들은 태현님이 가상인물 아닌가 아시잖아요. 근데 요 초짜들은 내가 가상인물, 요 그냥 들어오는 이상한 사람들은 내가 태현님을 만들어냈대. <laughs> 미친. 또 한마디 더 해줄까? 뻑하면 내보고 씨발 계좌 까라 사고 되지도 않은 소리들 하는 연놈들이 정말 많은데, 대구 제자가 111% 수익을 내고 있는데 나는 그러면 뭐 1% 수익만 내나. <laughs> 캔님이 2천에서 4천 버는데 나는 그러면 한 20만 원만 버나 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라. 예? 나로 인하여 한 분은 돈을 많이 벌게 돼 있고, 내가 조금 도와드렸지 본인 자질이 좋으시니까 어쨌든 턴을 계기를 삼았던 분도 계시고, 또 내가 주식을 이만큼 오랫동안 계속 가르쳤던 분이 작년에 2배 벌고 또 내년에 4배 벌고 이런 길로 가고 있는데, 턴은 그러면 뭐 그냥 노는 거겠나. <laughs> 꼭 내가 계좌를 까야 되나. 미친 나가라 그런 사람들은. 아이 재밌어라. 약 올리는 중이다 지금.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방송 보는 분들이 혹시 내가 보지 말라 했는데 끝까지 보는 분들이 있으면, 주식은 어디 가갖고 돈을 많이 주고 턴한테는 오지 마. 알았어. 턴은 요즘 가르치는데 막 지치거든. 내한테는 오지 말고 와봐야 뭐 이런 정신 상태인 사람은 곤란하지. 지는 주식하면서 2천 3천원 막 이러면서 한 달에 돈 몇십만 원이나 이래 돈 내고 배우는 건 죽어도 못해. 그런 식의 생각들을 가지고 있으면 주식이 안 되죠. 백날 해봐라 되는가. 그래서 내한테는 오지 말고 실력을 갖추고 주식을 매매를 하셔라. 그게 답이다. 뭐 답은 다 없다. 그게 답이다. <laughs> 그 다음에 2022년도에 그 대구 제자 네가 아파트 살라 했잖아. 기억나나? 태연님도 그때 아파트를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두 분께 한마디 더 드리면, 지금 서울 영끌족들이 연체가 최고에 도달했대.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아파트 샀던 사람들이 지금 다 빙시가 돼가 있는 거야. 또 하나 더 해볼까? 부산의 아파트 시세는 4년 전 시세로 돌아갔대. <laughs> 나는 좀 지나면 8년 전 시세로 돌아갈 것 같은데 어디에 아파트가 올라간단 말이고. 죽어도 안 올라간다. 하는 말을 명심해라. <laughs> 두 분 보고 드리는 말은 아니라요. 대구제자는 내가 네가 미친년이가 왜 아파트를 사냐고. 왜 사라고. 옆집 아줌마가 아파트를 산다 해가 산대. 그러니까 사지 말라고. 그래 안 샀자. 태님은 제가 그 당시에 벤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반반 이야기했어요. 오를 수도 있지만 조심하시라는 류의 이야기들을 계속하면서 51% 뉘앙스로 아파트 사지 말라는 뉘앙스를 펼쳤는데, 우리 위대하신 태현님께서 그 말을 귀신같이 알아듣고 아파트를 안 사버리시고 그걸 갖고 주식 매매를 했거든. 그 돈 많이 벌었지. 그 당시에 손해 나셨던 것들도 다 만가하고 그러고 또 무지하게 벌었는 거지. 이런 무지하게 버는, 어쨌든 두 분은 내 말 듣고 아파트 안 샀는 건 정말 잘했는 거야 <laughs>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방송을 마칠까 싶습니다. 오늘은 그 대구 제자가 태현님이 뭐 매일 돈 버는 건 요즘 진짜 이거 상식이 돼가고 있지. 매일 하니까 진짜 잘해 이분은. 그리고 내 대구 제자가 정말 이 품질에서가 태현님보다 영 못하신 분이거든. 그런데도 주식에 있어서는 잘 못해요. 그런데도 이제 5년 만에 111% 수익을 내셨다 하는 말을 들으니까 턴으로서는 되게 감회가 새롭고, 아따야 내가 유튜브 열어갖고 월 2천에서 4천 버시는 태현님을 만들어냈으니까 나로서는 참 의미 깊은 이야기고, 나는 내 주변 사람을 2천 4천을 못 만들어 봤어. 왜 그렇게 말이 너무 많아. 뭐 카마 이카고 저 카마 이카고 막 씨부리 돼서서. 그런데 우리 여기 처음 유튜브에서 만났던 우리 태현님을 월 2천에서 4천이 되셨는 걸 내가 만들어낸 거야. 이제 취소. 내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턴을 계기로서 그렇게 만들어 가셨는 부분에 대해서 턴으로서는 유튜브를 운영했는 어떤 의의들이 있다 하는 거 한 개 하고, 대구 제자를 는 내가 5년간 주식을 가르쳤는데 이제 111% 수익을 내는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내가 가르쳤는 그 보람이 있다. 형이 니를 가르쳤는 보람이 있어. 내가 인생 잘못 살고 있지는 않아 보니까네. 유튜브도 그렇고 주식 제자를 가르치는 것도 그래서 역시 실력이가 그래서 그 가르쳤는 것도 내가 되게 보람차게 생각한다는 것과 또 동시에 무슨 생각을 하나 하면은 역시 주식으로서 돈을 벌려면 capability, 어느 어빌리티가 good 좋아야 된다 말이야. 레벨이 굉장히 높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 그거에 대한 것들을 명확히 확신을 한다 하는 거. <laughs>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주식 초짜들 있잖아. 저의 턴의 말을 듣고 잘 따라오는 위대한 분들 말고, 그런 분들 말고 뻑하면 10배 간다 하는 종목을 사놓고 막 버티고, 그런 류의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내가 한마디 해드리면, 그따구로 매매해 갖고는 평생 해봐라 되는가, 죽어도 안 된다는 말을 명심하시고 주식을 공부를 해라. 선생을 모시고 공부를 하는 게 좋을 거야. 내가 예전엔 책을 갖고 공부를 해라 이런 말을 했는데 책을 갖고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 내 보기 그렇더라고. 아예 없더라고. 그래서 그거는 불가능하고, 여러분들이 사는 곳의 주변을 잘 찾아보면 똑똑한 주식 선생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외형적으로 안 드러나서 그렇지. 그런 분들에게 주식을 정식으로 배워라. 뭐를 넣어갖고 돈과 시간을 제대로 넣어갖고 날로 물라고 <laughs> 들지 말고 겁대가리 상실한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지. 안 된다는 거지. 겁대가리 상실한 매매는 죽어도 안 돼. 그거는 10,000원을 주면은 북극곰이 얼음이 안 녹아서 북극곰이 물에 안 빠질까 있다고 논리하고 비슷하거든. 미친 소리다. 나 개 돌았는 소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이제 방송 마칠게요. 내가 또 욕 쳤으니까 또 몇 연놈들이 나가겠네. 예, 그런 사람 나가도 돼요. <laughs> 나가라 씨발. <laughs> 쓰잘데기 없는 아들 너무 많아. 뻑하면 내보고 계좌 까봐래. 미친년 놈들 너무 많아. 그런 사람 나가라 좀 알았지. 예, 그러고 지금 주식 매매는 굉장히 코스피는 굉장히 좀 힘들어. 힘들어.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다 그래. 왜 그러고 있까네. 미국, 중국의 관세의 타협 어쩌고 하는데 그거의 제일 핵심이 트럼프지. 트럼프 마음먹기에 따라서 관세는 타협이 될 수도 있고 트럼프 마음먹기에 따라서 관세는 타협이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트럼프가 계속 리듬을 깨가는 거야. 리듬을. 주식에서 조정이 들어야 될 타이밍에 조정 못 들어가게 하고 <laughs> 이제 올라가야 될 타이밍에 무너지게 만들고 지 맘대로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 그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하고 있어. 이 트럼프의 주디가 관세에 영향을 주고, 관세는 지금 원유와 달러와 온데 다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상태야. 그리고 굉장히 매매하기가 힘든 상황이 분명해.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어, 주식이. 예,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코스피에 대한 브리핑과 또는 코스닥 이런 데 대한 브리핑, 원유, 빅스 지수 이런 데 대한 브리핑들은 조금 약간의 시간이 지나고 따로 해볼게요. 그리고 SK텔레콤에 대한 그 날짜 분석이 있었는데 그건 너무 믿지 마. <laughs> 재미로 있는 겁니다. 예, 오늘 터는 모든 방송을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모든 구독자분들 매우 수고 많으셨고, 태현님은 축하 많이 드리고 대구 제자는 111% 냈는 거 진짜 축하한다. 그리고 니는 아까 형이 말하자 내년에는 작년에 비해서 8배 정도 돈을 더 벌도록 노력해라. 그래 될 수 있냐고. 당연하지. 될 수 있다. 믿어라. <laughs> 믿어라 제자야. 예, 모든 방송 이걸 마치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끝. 태현님은 축하합니다. 끝.